얇은 파스텔 형광펜. 이게 이런 얇은 인덱스 같이 얇잖아요. 이런 인덱스를 책 읽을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 이건 다이소 거고, 근데 이거가 다이소에 많이 안 팔더라고요. 이것도 다이소 거. 이건 잘 안 보여요, 색깔. 이거는 완전 형광. 이거 4,600원이네. 쿠팡에서 근데 두 개에 6,000 얼마로 샀거든요. 하하. 얘도 3개로 나눠줘요. 사용한 거 보여드리자면 이렇게. 이거는 완전 안 보이죠? 노란색 쓴 거고, 그리고 이 형광은 완전 잘 보임. 그래서 약간 비문학 독서 읽을 때 사용합니다. 이 책은 약간 여러 번 읽는 게 좋은 책이라서 처음 읽었을 때는 노란색, 처음에 훑을 때는 노란색으로 훑은 다음에 이제 정리하려면은 까먹잖아요. 그래서 그때는 이 초록색을 사용합니다. 눈이 잘 띄어서 좋고요. 교보문고에서 산 인덱스는 이건 엄청 두꺼워요. 두껍고 분리가 안 돼. 그래서 한 장을 쫙 붙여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조그만 책에 이게 튀어나온다. 나중에 접히기도 한다. 근데 이거 생각보다 얼마 없어요. 노인과 바다에서만 이만큼 썼어요. 이 책도 정말 추천하는 책이에요. 인간은 패배하도록 창조된 게 아니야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빌린 책을 형광펜을 못 쓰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걸 많이 쓰고, 또 필사할 때 저 인덱스 붙여놓은 부분을 그대로 노트에도 그대로 인덱스를 갖다 붙입니다. 왜냐면 반납해야 되니까. 어디 있을까? 이거 아닌데? 이런 식으로. 제가 책 읽으면서 붙여놓은 부분을 필사를 하고 그대로 붙여놔요. 왜냐면 필사했을 때도 중요한 부분만 이렇게 붙여놓는 거죠. 나중에 알아보기 쉽게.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 책은 한강책 읽었을 때 붙여놓은 겁니다. 빌려서 읽었었어요. 그리고 제가 염색한 원단으로 만든 북커버예요. 귀엽죠? 여기 더러워. 이거 아까 고양이 스티커 샀고요. 이거 나중에 어떻게 쓰는 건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 딱풀 민경이랑 걔는 두 개만 필요하다 해서 나눠서 샀습니다. 그리고 클립 집게. 제가 이거 헬로키티 모양 집게 썼었는데 부서져가지고 이걸로 샀고요. 이건 산 건 아닌데 원래 라바 <laughs> 육아를 여기 이렇게 있는 초중딩 때 쓰던 노트인데 이거를 약간 라바가 좀 웃기게 생겨서 다 빼놨고, 이건 제가 인스타그램 컨텐츠 적어놓는 놓는 곳입니다. 올릴 게 많아요. 라바. 이거는 이런 플라스틱에 쓸 수 있는 펜이래요. 근데 이 흰색 철펜이 왜였는지 필요했었는데 그래서 샀습니다. 이게 제 다이어리입니다. 원래는 노트 여러 개를 썼었는데 그냥 이렇게 하나로 모아서 다니는 게 제일 편하고 네, 제일 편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나에 모아서 이렇게 꾸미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. 예쁘죠? 이거는 미도리 노트고요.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도 같이 다녀요. 말레이시아에서 데리고 온 애들이고, 얘도 말레이시아에서 사온 나무 색연필. 이런 애들은 책 읽을 때 집게로 쓰기도 좋고, 결정적으로 이 깨질 것 같은 애들을 왜 여기다가 달아놨냐. 여기가 이래요. 막힘이 없어. 여기에는 이런 스티커, 전 다채롭게 꾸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보부상 스타일입니다. 그리고 이런 인덱스를 넣어 다닙니다. 60 전용 리필 속지인데 이렇게 얇은 줄 몰랐어요, 사실. 이걸 여기 이렇게 붙이고 다니는 거예요. 어때요? 이런 작은 화일 같은 게 파는 걸로 알거든요, 저는. 근데 그냥 다이소 화일은 없고 이게 있어서 이거 샀습니다. 여기에 이 60 부분, 이 부분은 쓰지 않으니까 크기를 줄이기 위해 잘라주고요.
바깥으로 잘라야지 안 삐져나오겠죠? 아까 다이소에서 사온 풀로 붙일 거예요. 테이프나 스티커로 붙여도 되지만 깔끔하고 싶으니까 여기가 제가 자른 면이니까 여기를 안쪽으로 해서 붙입니다. 오, 크기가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걸 편하게 쓰려면은 생각을 해보니까 위에가 딱 맞는 것보다 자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잘라줄게요. 이 정도? 이 정도 이렇게 자르고 <clears throat> 실제로 이걸 들고 다녔을 때 잘 빠지더라고요. 어머, 이렇게 열어서 넣어주고 그리고 이거는 색깔이 강렬해서 넣고 이거 새로 산 건데 뭐 넣을까요? 지금 걸리는 건 이거니까 이걸 넣을게요. 이렇게 넣고 닫고 얘네를 끼워 놓습니다. 얘네를 끼우는 이유는 얘를 고정하기 위해서. 히히, 귀여워. 책 추천. 아직 안 읽은 책. 이제 읽기 시작하기.